참외 농사에서 제일 못된 병이 저는 흑성병이라고 표현해요. 흑성병. 흑성병은 오면 줄기를 꺾어. 자, 줄기가 꺾이면 어떻게 됩니까? 간단해. 죽어요. 어, 죽어, 죽어. 이해가 되죠? 자, 지금 괜찮은 것처럼 보여도 얘가 나중에 이거 봐봐. 참외 달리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기에 흑성병 왔다 싶은 건 지금 어릴 때 다 뽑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자, 이건 잎마름이야. 잎마름병, 그 무름병, 탄저, 노균, 흑성, 이거를 농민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요런 거 줄기 건드리는 건 아, 흙이다. 흙은 검은 별, 별무늬 느낌이 나는 겁니다. 얘는 못됐게 약을 한번 치고 한 일주일 있다 한번 더 쳐야 됩니다. 그리 올해는 유독 흑성병이 많아. 흑성병이 참 이게 신기해. 이게 극과 극이야. 온도가.